자, 사주 응용편 5강. 벌써 우리가 5번째 수업을 하게 됐고요. 자, 안 오고 있는 선생님들이 많습니다. 오늘도 지난주 선생님들 그대로 <laughs> 지금 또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보고 싶은 수희쌤 빨리 와야 되는데 안 오고, 자, 온다고만 계속 얘기하고 있는 선생님들 빨리 오세요. 공부 열심히 하게. 자, 지난번에 지금 계속 우리가 중요하지만 좀 어렵지만 중요한 부분을 우리가 수업을 계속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변화도 많고 해서 자, 갈등도 좀 많이 될 텐데, 자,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이제 선을 세워서 열심히 공부를 하면 됩니다. 자, 지금 계속 나가고 있는 게 격국이죠. 자, 격국인데 격은 월지를 기준으로 해서 투관한 것을 보면 되고, 자, 그리고 사주에서 살펴야 될 것은 항상 월을 기준으로 뭘 많이 살피게 되는데, 거기에서 월에 필요한 어떤 계절적인 거를 분명히 좀 살펴야 되고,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이제 중화의 조건에 대해서 또 한번 살펴야 되고, 자, 그거 여러분들 사주를 보면서 하시면 되고, 지난주에 우리 공부가 한 게 뭡니까? 양인격하고 근로격 대해서 공부했죠. 두 격을 공부했죠. 자, 그래서 두 격은 월지가 비견겁재가 오게 되는 게 비견격이나 근로격이 되게 되죠. 자, 그래서 격에 따라서 비견격과 근로격은 어떻게 됩니까? 굉장히 성공의 인자로 많이 보죠. 보는데 무슨 아픔이 있게 됩니까? 그거는 약간은 어떤 것을 겪고 나서 성공해야 되는 그런 아픔이 있는 것이 근로격, 비견격으로 말씀드렸죠. 그래서 부모님의 덕을 조금 허문다든지 배우자의 덕을 허문다든지 요런 게 비견과 근로격 안에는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래도 주체성, 독립성 요런 게 강함으로 해서 자기 사업으로 갈 가능성이 많아지는 것이 또 비견격과 근로격이고, 자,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자, 그렇게 된다 보고, 자, 근데 월지에 비견겁재가 있다는 뜻은 무슨 뜻이라 했습니까? 어쨌든 안 좋다. <laughs> 부모 때에 한번 뭔가 흥망성쇠가 있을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이제 어쨌든 격은 격이니까 자, 그럴 수 있다고 얘기되죠. 자, 그 다음에 오늘 배울 격은 자, 좀 좋은 격입니다. 식신격. 식신격이죠. 그래서 식신격은 월지에 식신을 가지고 태어난 것을 식신격이라고 한다라고 자, 식신격을 정의를 해놨죠. 그러니까 좀, 자, 식신격도 있죠. 자, 제가 늘 글자에 어떤 것을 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양간들은 인신사회를, 양간들은 인신사회를, 자오묘유는 음간들이 식신격으로 쓰게 되죠. 자, 그러면 보면 하나를 예를 들어보면 자, 갑목이 사, 요게 식신이잖아요. 자, 그 다음에 을목이, 자, 오가 식신이 되게 되고, 자, 그 다음에 자, 병화가 진토나 술토나 요게 식신격이 되게 되죠. 자, 그래서 이 예를 제가 들었죠. 자, 그 다음에 경금은 다시 이제 요렇게 되거든요. 자, 그리고 정화는 자, 조금 더 적어 봅시다. 자, 정화는 자, 뭐가 식신, 자, 미가 식신이 되죠. 자, 그 다음에 경금은 해가 식신이 되죠. 자, 그래서 요게 자, 양간 중에서 양간은 거의 인신사해가 식신이 많죠. 식신이 많고, 그 다음에 음간들은 대체적으로 정화만 제외, 병화 정화만 제외하고는 좌우묘유가 자, 식신의 어떤 격으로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되고, 거기다가 뭘 기억하셔야 되냐면 글자가 뜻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좌우묘유는 뚜렷하게 그 성질만 들어있는 거잖아요. 들어있는 거고, 자, 요거는 그 안에 뭔가 포함된 게 다양한 의미가 포함이 돼 있죠. 그리고 자, 갑목 같은 경우에는 식신 안에 뭐가 관이 포함이 돼 있죠. 요 안에 경금이 들어있기 때문에, 아니다. 맞다. 관이 들어있는 거고, 요 안에. 자, 그 다음에 을목은 그냥 식신 상관이 들어있는 거죠. 자, 그리고 병화는 이 안에 보세요. 을, 계, 무가 들어있으니까 우선 식신도 있고 관도 있고 인성도 있고 요렇게 우선은 볼 수 있겠죠. 식신 그 안에 들어있는 것이 있으니까 이 글자들이 조금 다른 작용을 할 수 있다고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돼요. 그 부분에 대해서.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사실 이 책이 너무나 너무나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면 자, 식신은 자연스러운 꽃과 같고 태어나면서부터 부여된 열매와 같은 것이다. 육친적으로 식신은 나의 수단의 별이다. 재능의 별이다. 그래서 식신격들은 태어나면서 꽃을 가지고 태어났다고 볼 수 있다. 태어나면서부터 남들, 자, 식신하고 상관의 별은 무슨 별입니까? 식신하고 상관. 이거는 재능의 별입니다. 재능, 예술, 뭔가 연구, 개인의 뭔가 뭐라 해야 되노? 이거는 진짜 개인의 재능, 뭔가 내가 가진 탁월한 능력 그런 거 있잖아요. 그게 식상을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우리가 식신이라는 게 육친적으로 보면 뭐야? 육친적으로 보면 할머니, 자, 할머니, 그 다음에 장모님, 자, 그리고 자식, 자, 그리고 부하, 부하가 다 식신을 상징하게 되잖아요. 자, 그러니까 요거 여러분들 기억하고 계시면 돼요. 자, 그래서 식신은 자연, 그래서 식신격들은 양간의 경우에는 식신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런 게 있고 쓰기 때문에 양간들은 잘 쓰고, 자, 이분은 뭘 싫어하냐면 은간을 싫어합니다. 은간은 싫어합니다. 이분 자체가 은간들은 약간 외골수적인 모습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잘 쓰지, 자, 은간들은 잘 쓰지 못한다. 병화, 정화, 일주들은 식신들을 진술충미로 쓰기 때문에, 자, 얘들은 어쨌든 병화, 정화는 식신이 다른 의미로 쓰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된다? 좀 빼놔야 된다 이 말이야. 이거는 좀 다른 영역이다 이 말이야. 병화, 정화는 같은
진술충미라서 그거라고는 토로 이렇게 묶어둔 거예요.
토라서 토가 진술충미가 너무 많이 들어있잖아.
또
그러니까 다른 일주의 식신과는 틀리게 병화, 정화 식신은 좀 다르게 봐라 이 말이야. 그 나중에 또 특징별로 설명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자, 쓰기 때문에 조금 다른 특징을 보인다. 자, 이 부분은 식신격 후미에서부터 설명하기로 하고, 먼저 인신사의 경우에는 글자 그대로 이 안에 뭘, 자, 이거는 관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를 보게 되면 무갑임이죠. 그러면 얘 뭐야? 경금 입장에서 보면 재거든. 재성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식신격들은 다음에 재성을 열어주기 때문에 돈을 벌 수 있게 하기 때문에 이 식신격이 굉장히 좋다 이 말이라. 근데 갑목은 이 안에 경금이 들었기 때문에 요게 관을 열어주는 거죠. 자, 그래서 그거 좀 기억하셔야 되고. 자, 그래서 인신사의 경우에는 다음 글자인 재성을 열어주기 때문에 타고난 재능을 그대로 사업화한다거나 결과치로 만드는 능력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진다. 그러나 자오묘유를 식신으로 쓰는 경우에는 그 재능은 있으나 그것을 사회적 결과물로 만드는 힘이 약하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결국 주변에 있는 글자의 간섭에 의해서 다른 길을 걸어가는 경우가 많다. 가령 글 쓰는 재능을 가지고 태어났다면 인신사회로 태어난 사람은 그 재능을 살려 사회에 나가서 책도 쓰고 강의도 하면서 뭐 교수의 길을 걸어가게 되지만, 자오묘유로 태어난 사람은 글을 잘 쓸지라도 그것을 책을 내거나 외부적으로 강의를 다니거나 하는 활동의 길이 잘 열리지 않는다. 외골소지기 때문에 자, 불쌍하죠. 왜냐하면 이 안에는 그냥 식상만 있는 거야. 식상만 있다는 뜻이 뭐야?
제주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재주만 있다는 뜻이지. 나같이 재주만 이렇게 안 열리는 거야. 내가 지금 <laughs>
현실이었어.
<laughs> 그건 좀 틀리게 쓴다. 결실이 없는 거야. 그 말이 딱 맞아. 딱 맞아. 그래서 식상운에는 어떤 마음이 드냐면 나 그거 하고 싶어라는 마음이 들어.
하고 싶어 막.
꽃피는 거야, 거기에.
뽑히기만 하는 거야.
<laughs> 꽃피기만 하고 결과물이 난다 안 난다?
결과물이 없어.
결과물이 안 나는 거야. 자, 우리가 결과라는 것은 재하고 관이라.
근데 공부하다 보면 대본에서 결과를 낼 수 있는 게 오잖아. 그러면은 이 결과가 나오고.
나오지, 나오지. 식신생재.
그게 이제
식신생재. 그 사실은 그 관이 인을 봐야 되고, 관을 인을 보면 승진이거든.
관이 인을
그러면은 시기재를 봐야 돼. 시기재를 봐야 결과물이고, 또 재가 관을 봐야 되고, 재가 관을 봐야 되고. 근데 재가 관은 사실은 그거는 조금 안 봐도 돼. 왜냐면은 돈을 밀어넣어서 관이 되는 형태가 또 그게 재생관이거든.
그냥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냐면은 돈 써가면서 대통령 되는 거, 돈 써가면서 뭐 되는 거 있잖아. 그게 재생관이란 말이야. 그래서 돈을 벌게 되면 사람들이 꼭 뭘 하고 싶어 합니까? 정치를 하고 싶어 하잖아. 그래 된다 이 말이야. 그 돈 까물랐고. 자, 그래서 <laughs> 자, 여러분들이 식이라는, 그러니까 그 재생관은 두고 식이라는 거는 기억해야 돼. 이게 결과물이 아니구나. 그리고 만약에 이제 이래 되는 거야. 우리가 식상이 재능이고 예술의 별이고 내가 가진 활동력이고, 근데 그게 딱 뭐가 왔을 때 재는 시장이거든. 시장이 딱 왔을 때 내가 시장 가서 그걸 딱 파는 것과 같다. 자, 그리고 그 시장이 열려서 내가 거기 가서 노래를 부르는 것과 같다. 그래서 재를 가수한테는 그게 큰 시장이라 보거든. 그러면은 이제 우리 그 BTS처럼 큰 자, 정재는 작은 시장으로 보고, 정재는 편재는 큰 시장으로 보거든. 그래서 큰 인물들은 편재의 충이 오거나 편재의 충이 올 때 간다고 얘기하거든. 왜냐면 편재가 큰 시장이잖아. 그래서 세계적인 시장, 사람이 큰 사업성이 없으면 맨날 맨날 하는 이거는 그냥 매일매일 하는 거고, 편재처럼 큰 시장 사업성이 있어야 이게 우리가 한번 한탕을 크게 한다 이 말이야.
그래도 교수님 있잖아. 식상이 있어야 제가 제 뿌리인데 그거 그냥 뭐 내가
당연하지. 맞지, 맞지.
재능이 있어야
하고 싶다라고
자, 그래서 쟤한테는 또 쟤만 있어서는 안 돼.
안 되잖아 또 그래.
그거는
하는 것도 있어야 될 거야.
우물이 우리가 우물이 재라고 보고, 그거 시장 우물이라고 보고, 우물 안에 뭐가 있어야 돼? 물이 있어야, 두레방에는 물이 있어야 계속 풀 거야, 이가. 그래서 우물을 재라고 본다면 우물 안에 샘물, 요거를 이제 요 식상의 어떤 거라고 본다. 그래서 둘이는 상보적이야. 근데 중요한 거는, 자, 식신이 많으면, 식신만 많고 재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
이렇게 조금 되겠지.
근데 식신이 세 개 있다는 뜻은 무슨 뜻이냐면 무슨 짓을 했더라도 판다 이 말이야.
식신이 세 있으면 무슨 짓 해서도 판다.
무슨 짓에서 팔지. 물건이 이렇게 많은데 자기 집 앞에 설레놓으서도 판다 이 말이야.
장사꾼이네. 장사꾼 장사꾼이네.
그 식신 세 개가 있고 재가 없어도 그거는 거의 재에 준해. 식신이 와 있다고 봐.
그럼 식신 세계가 있으면은
아, 그 재가 와 있다고 봐. 세 개.
부자 사주네.
부자 사주까지는 아니지, 그거는. 아닌데 나같이 식신이 강하잖아. 그러면은 재가 없지만 거의 있는 걸로 봐. 거의 준해. 그 뒷면에 재가 그러니까 항상 따라와 있는 걸로 봐. 왜냐면은 내가 물건이 많다 이 말이야. 이걸 내다 팔 수 있는 물건이 많다 이 말이야. 잠깐만, 잠깐만.